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마리요, 소가 3만 6천 마리요, 나귀가 3만 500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16,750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아멘. 우리가 그 어제에 이어서 이제 미디안과의 전쟁의 그 전리품들을 나누는 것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사실 이 마토트는 이제 지파라고 하는 뜻이고, 이 지파는 서로 어떻게 연결되느냐라고 하는 것이 이 관건이죠. 그러니까 그냥 막대기가 아니라 이 지파는 가지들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고요. 그것이 이제 이스라엘의 12지파다. 그리고 우리가 그 12지파에 연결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하나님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의 것을 이렇게 나눌 때, 자신의 것을 이 연결되어 있는 자들에게 아까워하지 않고 또 그것을 자기만 가지려고 하지 않고 이 나누는 것을 통해서 이제 지파의 그 가지로서의 생명력이 이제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파들에서 사명의 공동체로서의 지파, 또 서로가 연결되는 것이 어떻게 연결되느냐, 우리가 여러 가지 마음을 모으고 그러한 교제를 하고 성도 간의 교제를 하고 또 함께 동거동락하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서 우리 서로 연결되는 것이겠습니다만은, 이제 가장 이 연결의 지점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것을 나눌 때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연결의 사명, 그렇게 함께 연합하고 함께 연결되는 것의 어떤 사명을 어떻게 성취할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 전쟁에 나갔던 자들이 그 전리품의 절반을 백성들에게 이제 나누어 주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것이 이제 어느 정도의 규모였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데요. 이 양이 33만 7,500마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숫자의 양들이죠. 이 양이 33만 마리가 있으면은 어떤 모습일까? 글쎄요, 한눈에도 다 들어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뭐 수천 마리만 돼도 정말 아주 굉장한 숫자인데 33만 7,500마리나 되는 그 양이 있다고 생각해 보면 정말로 엄청난 그러한 숫자이죠. 그래서 이게 참 많으니까 그냥 나누기도 쉬웠겠다라고 생각을 뭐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많으면 많을수록 이것이 그 절반이나 여기서 준다라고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었겠죠. 또 이 전쟁터에 나아갔던 자들이 가장 그 힘이 왕성할 때이고, 실제로 그들이 무장하고 있고 무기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힘이 가장 강하고 자기의 것을 움켜쥐려고 하는 자들에게 힘까지 주어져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죠. 근데 그들이 이 절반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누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지체로서의 연결이고, 그 절반에 대해서 나의 생명, 나의 핏값으로 그 얻은 그 공로를 그 나머지의 절반에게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지파로서의 연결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중에 그 50분의 1을 이제 그 레위인들에게 주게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거제로서 전리품들을 그냥 어떤 자신들의 성취물이 아닌 하나님께 드리는 이 테루마, 거제로서 드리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거제는 이 테루마라고 하는데 이것은 룸에서 나온 말인데요. 그 높이 들어 올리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의 어떤 성취가 있을 때나 또 무엇인가의 소유가 가장 많아질 때 그것을 들어 올리는 것, 광야에서 모세에게 놋뱀을 들어 올리라고 말씀을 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사는 방법, 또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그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주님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들어 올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요.
또 우리의 지체들과 함께 이것을 이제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다 이제 나누고 절반을 백성들에게 주고 또 50분의 1은 취해서 레위인들에게 주어서 또 레위인들이 살 수 있도록 레위인들을 아주 특별하게 그렇게 세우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이, 이것은 어떤 개인적인 전리품인데요. 그러니까 개인 탈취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어떤 이 국가의 전쟁 가운데서 얻은 공식적인 그 계수에 들어가는 그런 탈취물이 아니고, 개인적으로 뭐 누구 하나를 죽이고 또 그에게서 뜯어낸 어떤 그러한 뭐 목걸이나 뭐 발목걸이나 귀걸이나 반지나 팔찌나 이러한 것들을 다 가지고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6,753개이 되는 아주 어마어마한 물량의 어떤 금폐물들을 여호와 앞으로 그들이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군인들이요. 도대체 이 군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들이 자신들의 어떤 목숨을 걸고 그 빼앗은, 또 이루어낸 그 성취를 하나님 앞으로 가져올 수가 있었을까요? 그들이 이제 그 전쟁터에서 돌아와서 그 숫자를 다 헤아려 보니까, 계수를 해보니까요. 그 계수, 뭐 민수기는 이제 그 계수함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하시는데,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해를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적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그래서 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에 대한 어떤 그런 고백으로 자기를 위해서 탈취했던 그 모든 은금 폐물을 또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우리가 한 사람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자기가 움켜쥔 이 은금 폐물의 우상을 이렇게 떼어서 하나님 앞으로 돌려드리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생명이 살고 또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군대로서 온전하게 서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은금 폐물이라고 하는 것은 곧바로 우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잘못 사용하게 되면 자기 우상이 됩니다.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신을 빛나게 하고 자신을 위로하고 그 어떤 이 작은 어떤 그런 그 욕망의 터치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미혹적인 것이죠. 그래서 이 야곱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서 그 약속의 땅에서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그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그러니까 베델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집으로 나아가기 전에 우리가 이 상수리 나무 아래에 우리의 귀고리와 팔찌와 이 목걸이와 이 발목고리들을 가지고 나오자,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자신의 가문의 가족들의 결단을 그렇게 촉구하는데요. 이게 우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이 뭐 다른 것이 아니라 그냥 나에게 속한, 또 내가 움켜쥐고 또 가장 내놓기 어려운, 이미 나의 어떤 몸의 일부가 되어서 이 내놓기 어려운 바로 그러한 것들을 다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로 이제 가지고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그래서 그 죄가 있어서 이 죄를 씻어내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어느새 우리의 우상이 되었던 것에 대한 어떤 속죄로서 또 이 잠시나마 그 욕망의 노예가 되었던, 사실 귀고리, 팔찌, 발찌 이런 것은 실제로 그 색깔만 바뀌었을 뿐이지 노예들의 몸을 결박하기 위해서 차고 있던 어떤 뭐 착고라든지 아니면 정말 뭐 코를 꿰어서 그렇게 그 부리는 어떤 그런 그 짐승들의 이 결박의 표시가 됩니다. 근데 그것을 아주 미혹적으로 그냥 자기가 좋아하게끔 만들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내가 결박당해 있고 대적이 우리에게 착고를 채웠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걸 너무나도 너무나도 원하고 이거 없이는 나는 못 살아간다라고까지 믿게 하는 것이 이제 대적의 미혹이죠. 근데 이걸 내어서 땅에 묻고 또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다면 거기에 참 자유가 있음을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속죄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 카파르라고 하는데, 이것은 뭐 덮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만은, 우리가 이 속량한다, 속죄한다라고 하는 것의 어떤 개념이 그냥 단순히 나의 죄를 뉘우친다는 것이 아니고 이 나를 살려주신, 그러니까 나의 생명을 주님께서 어떤 값을 주고 사셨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이 속죄의 개념이, 그러니까 이 속량과 속죄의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주님께서 값을 지불하고 대가를 지불하고 그냥 나를 살려주셔서 내가 한 개인으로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주님께서 사셔서 내가 온전히 주의 소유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이 이제 그 속죄에 참된 이 완전한 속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주께 속함이라고 하는 것이 참된 속죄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서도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전서 7장 23절에서도요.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나의 삶의 소유권을 주님께로 옮기는 것이 참된 속죄입니다. 참된 속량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군인들이 지금 힘이 있고 또 그 힘으로 욕망을 완전하게 자기의 것으로 움켜쥐었던 그 군인들이 잠시나마 이것이 우리의 우상이 되었음을 깨닫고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것은 이런 은금 폐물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그들이 알고, 전쟁터에서 사실 다시 돌이키고 이 계수한다라고 하는 것은 숙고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파카드라고 하는 것은 찾아온다, 숙고하다, 뭐 해산하다 이러한 뜻이 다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잘 헤아려 보니까요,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은 이러한 그 은금 폐물이 우리를 살려줄 수 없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셨구나, 사셨구나. 내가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나 한 사람이 그냥 뭐 다행히 요행껏 그렇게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내가 전쟁을 잘해서, 내가 실력이 뛰어나서, 내가 건강이 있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어떤 대가가 지불되었음을 이제 깨닫는 것, 이것이 참된 속죄의 의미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 핏값에 대한 빚진 자의 심정을 우리가 알아야 하고요. 또 나를 대신해서 무엇인가가 그 지불된 그 몸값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 지파들로서 서로 연결되는 그 이야기이고요. 그래서 이것을 이스라엘 지파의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이 지크론이라고 하는 이 기념이라고 하는 것은 대대로 너희가 이렇게 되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이것을 세워 놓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욕망 또 개인의 어떤 전리품을 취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온전하게 거제를 드리는 그러한 참된 제사, 참된 봉헌의 예배가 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어마어마한 그러한 이 재물, 또 어마어마한 그 물량의 이 양과 또 금, 이것을 아낌없이 그 지체들을 위해서 내놓았던 그러한 이 군인들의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의 기념, 이스라엘이 나아갈 길이라고, 주님의 백성들이 나아갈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계속 하나님은 우리에게 연결되기 위해서는 나누어야 된다.
또 하나님과 연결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마세이의 광야의 노정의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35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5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약속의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너희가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제 그 분배받았을 때 그 분배가 우리에게 너무나도 그 충분하고 너무 넉넉하고 남음이 있다라고 말하는 경우는 정말 극히 드뭅니다. 대부분은 항상 어렵다고 말하죠. 우리가 항상 어려운 이유는 물론 객관적으로 그 외부 환경이 어려운 이유도 있지만 우리가 항상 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우리 욕망이 언제나 주어진 것보다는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나 더 크죠. 그래서 항상 먹고 살기 힘들다라고 하는 말이 정말 역사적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가장 많이 우리가 하고 있는 말일 겁니다. 정말 어렵다, 먹고 살기 힘들다. 근데 뭐 객관적으로는 적어도 이 나라의 우리 민족의 어떤 역사에서는 가장 잘 먹고 잘 사는 어떤 그런 시기이고, 또 세계적으로 봐도 참 이 우리나라처럼 잘 먹고 잘 사는 나라도 많지 않습니다. 손에 꼽을 정도죠. 우리가 뭐 그 뭐 총 생산이 뭐 몇 위 안에 든다 뭐 이런 말들을 하는데 정말로 그렇죠. 세계 어느 나라를 가봐도 우리 나라처럼 뭐가 이렇게 그 잘 먹고 잘 입고 잘 쓰고 이러한 그 나라들도 좀 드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리가 이제 받은 것에 대해서 부족하고 그래서 더 받아야 되고 어떻게든 뭐 더 공정하게 무엇을 나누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많이 합니다만은, 그러나 너희는 그 받은 그 성읍에서 특별히 이 땅에 관해서는 더 그렇죠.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성읍을 받았을 때, 그 땅을 받았을 때 많이 받은 지파나 또 적게 받은 지파나 그들이 그것에 비례해서 레위인에게 떼어서 그 성읍들을 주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레위인에게 떼어줄 성읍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무엇인가의 어떤 소유나 또 분배로서 어떤 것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가지고 레위인을 어떻게 세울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있어서, 우리도 있어서요. 레위인을 어떻게 세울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 그것이 이제 우리의 어떤 삶을 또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백성이 없이는 살 수가 없고요. 왜냐하면 백성들이 성읍을 내어주어야 되고 또 자신의 그 이 생명의 속전으로 그렇게 드린 것을 통해서 이제 레위인들이 먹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되고요. 레위인들이 그렇게 살게 되면 이제 백성들이 또한 하나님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가 서로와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하나님께서 다 연결시켜 놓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몸의 이 각 지체들처럼 하나가 없어지면 그냥 없어서 내가 그 몫을 내가 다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어떤 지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인들에게 그 지체, 이 지체로서의 연결을 하기 위해서 성읍을 내어주면 레위인들은 또 어떻게 하느냐? 레위인들은 그것을 자신의 성읍으로, 그냥 자신의 소유로, 아, 우리는 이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뭐 백성들이 다 알아서 먹을 것을 가져오고 알아서 성읍을 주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들의 성읍은 도피성으로 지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 아리 미클라트라고 하는데요. 이 미클라트라고 하는 말이 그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이제 그 이 여섯 성읍을 그 이 주게 되는데, 그래서 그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을 이 레위인들에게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미클라트라고 하는 것이 이제 물론 뭐 우리가 그 레위인법에, 아니 그 도피성법에 있어서 이 도피성을 세우는 이야기에 대해서 뭐 전에도 나누었던 것과 같이 그 살인자가 제사장이 죽는 그 시간까지 그곳에서 살 수 있는, 그곳에서 자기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그리고 완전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제사장이 죽어야 되는 뭐 그러한 어떤 그 이 도피성의 이야기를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그것이 예루살렘이고 또한 그곳이 이 예슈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그런데 이 그 미클라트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 아리는 이제 성읍이라고 하는 뜻이고, 미클라트는 이제 그 이 도피할 성읍, 뭐 도피처, 뭐 또 어떤 면에서는 뭐 난민 캠프, 뭐 수용소 이렇게 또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게 그 이 카라트가 거처할 곳, 그러니까 카라트가 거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카라트라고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그 지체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체가 부족하다. 그래서 지체가 부족한 자를 뭐라고 부르냐면 절름발이라고 부릅니다. 그게 이제 카라트인데 그 불구자라고 부르는데, 어떤 한쪽의 지체가 잘려나간 거예요. 왜 잘려나갔냐면 그들의 어떤 범죄 때문이고 또 그들이 어떤 살인의 범죄를 저질렀고, 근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카라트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서 떨어져 나간 지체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서 다시 지체로 연결시킬 수 있는, 또 불구가 되어버린 그 어떤 한쪽 지체를 잃어버린 것과 같은 그 지체들을, 사실 그 사람들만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체로서 우리가 잃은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한 불완전한 이 지체의 모습을 다시 하나로 완전하게 연결시키는 것이 도피성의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세우라고 말씀하시고요. 레위인들을 세우는, 백성들이 레위인들을 세우는 이야기와 또 레위인들이 살인자들을 다시 그 이스라엘의 지체로서 받아들이는 이야기가 서로가 서로를 다 연결시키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연결되지 않으면 광야에서의 이 여정이라고 하는 이 마세이도 다 하나하나의 어떤 세포가 연결되듯이 그 노정들이 연결되어서 이 주님의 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 완전함이 되는데, 우리가 레위인들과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 또 레위인들이 살인자들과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그 실족하고 또 이 카라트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그 불구가 되어서 실족한 자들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또 지체가 부족한 우리 스스로를 다시 완전하게 하는 그러한 열쇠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1장에서는 그 11장 15절에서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었다면 그들을 다시 받아들이는 것은 죽은 자가 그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지. 그러니까 그들이 꺾인 것, 그들이 불구가 된 것, 그 지체를 잃게 된 것, 오히려 가장 먼저 이 예슈아를 받아들이고 또 그 교회와 사도들이 그렇게 꺾여버리게 된 것, 그것이 함께 우리가 진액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그 지체로서 연결되기 위해서 그들의 내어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이 속량의 개념이죠. 그래서 우리가 유대인들에게 빚진 자의 마음을 회복하는 것, 우리가 그 6.25 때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린 미국을 비롯해서 여러 이 세계 국가들의 어떤 핏값을 갖고 그것으로 속량돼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세계에서 잘 사는 나라다 이렇게 떵떵거리게 된 것이 불과 몇 년 되지 않은 이야기이고, 그 전까지 계속해서 원조를 받고 또 이 정말로 못 살고 망해가던 나라를 위해서 그 피를 흘린 그러한 그 핏값으로 속량된 자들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빚진 마음을 우리는 세계에 빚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유가 있죠. 우리가 이 열방의 선교를 감당해야 되고 또 열방의 그 핏값을 갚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그걸 더 넘어서서 교회가 가장 먼저 그 뿌리가 된 이스라엘 그 초대교회의 빚을 지고 있는데, 그들의 어떤 순교로 그 사도들의 어떤 핏값으로 지금 우리가 있는데, 그 핏값에 대해서 오랫동안 잊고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완전히 그냥 모욕했던, 그러니까 그런 속량받은 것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것을 돌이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의 꺾임, 그들이 버려졌던 것 같이 보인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가지의 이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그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레위인과 백성들의 그 관계이죠. 그럼 그들을 받아들이게 되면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살인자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그 생명의 역사가 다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서로에게로 연결될 때 나의 것을, 나의 성읍을 내어주고 또 레위인들은 그들의 성읍을 기꺼이 살인자들을 위해서 내어줄 때 그러한 그 온전한 접붙임의 은혜와 또한 열매 맺는 큰 역사가 일어난다고 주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서로를 연결시키기 위해서 나의 것을 내어주고 빚진 자의 심정을 회복해 나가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들로, 주님의 지파들로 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